안녕하세요. 오늘은 OKEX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수수료 최대 할인과 더불어서 이십 퍼센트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고정 댓글 텐데 수수료 payback을 받으실 가 영, 초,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 참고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는, 이, 게요,
먼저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국가에는 South Korea를 설정해 주신 다음 체크박스에 체크하고 Next 눌러주시고요.
넥고, 컴,
Confirm 눌러주세요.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고 아래 referral code 확인해서 버튼 눌러주시고 인증 메일에 적힌 코드 육 자리 입력해 주시고 Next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고, 타인에서, 고요, 고, 다, 다음, 휴고요,
휴대폰 번호 입력해 주신 다음 Verify Now 버튼 눌러주시고 휴대폰으로 오는 인증 코드 육 자리 입력해 주시면 다음으로 패스워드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패스워드의 경우 최소 팔 자에서 삼십이 자로 구성이 되어야 하며 한 개 이상의 소문자 및 대문자, 수, 특수문자가 포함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됩니다. 패스, 한, 자, 다,
다음으로 케이와이씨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 앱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오케이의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 주시고요.
접고, 요,
로그인 후 메인 화면에 있는 Get Verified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국적에는 South Korea 확인해 주시고 신분증 종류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차례대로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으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요, 시고, 네, 입니다.
신분증 종류 선택하고 Next 버튼 눌러서 앞면과 뒷면 사진 촬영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으로 본인 셀카 사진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고, 서, 고요,
추가로 주소 설정까지 해주셔야 하는데 국가 설정해 주시고 도로명 주소까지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고, 여다, 신, 심사 고요, 이제 편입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신원 인증 신청이 완료되었고 통과까지는 십 분 내로 이루어지는 이제 보안 인증을 해줄 차례인데요. 앱 좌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신 다음 본인 계정명을 눌러줍니다.
다, 다음,
Security 탭으로 들어가신 다음 Authenticator 앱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Set up Now 버튼 누르시고 이메일 인증을 진행해줍니다. 여기 있는 밑줄 친 글자 클릭하셔서 구글 Authenticator 앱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아래에 있는 security key를 카피 버튼 눌러 복사하신 구글 Authenticator 앱을 실행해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아이콘 눌러 설정키 입력 눌러 내 키란에 복사해온 secret key를 붙여넣기 하시 추가 눌러주세요.
다, 서, 고요, 구디, 줍니다. 러, 주, 시고,
그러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육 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되는데 이를 기억해 오케이엑스로 돌아가 Continue 눌러주시고요.
는, 네, 앱, 요,
이곳에 입력해주시면 보안 인증이 완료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 우선 입금부터 해주겠습니다.
네, 외화,
외환관리법에 따라 OKEX 거래소는 원화 입금 및 카드 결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전송해 주셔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입니다. 서,
OKEX 홈페이지 우측 상단에 있는 Asset에 마우스 올리고 Deposit 눌러주세요.
검색창에
유에스디피 눌러주신 다음 네트워크에는 트론 선택해주세요. 아래에 나오는 Deposit Address 우측 카피 버튼 눌러 복사해주신 다음 업비트 켜주겠습니다.
이유세요. 를 업입니다.
업비트에서 테더 코인을 매수해주신 상단 입출금 탭으로 들어가 테더 출금 진행해 볼게요.
다음 테다 넷
네트워크에 트론 선택 후 수량 설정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칸에 OKX 입금 주소를 붙여넣기 출금 신청 눌러줍니다.
출서 고요 하고 다 인해 반시
업비트 정책 변경으로 백만 원 이만 출금 반드시 출금 주소 등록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
출금 주소 등록 눌러주신 다음 입금처가 미신고 거래소가 아닌지 확인 후 동의 체크해주시고요.
지 요
제출 유의사항에도 동의 체크해주시고 아래 디지털 자산 및 네트워크 유에스디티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고 유에는
그리고 오케이엑스에서 복사해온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셔 주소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패스해 주겠습니다.
다음 테더의 경우. 신, 네, 다,
입금처 유형에는 거래소 지갑 선택해 입금처 받는 곳에는 오케이엑스라고 적어주시면 마지막으로 입금 주소와 거래소명이 확인되는 화면을 캡처해 업로드해 주셔야 하는데 입금창을 이렇게 캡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주시고, 는, 마지막 됩니다. 오케이엑스에 보통 되겠습니다.
출금 주소 등록 절차는 최대 하루 정도 소요되면 문자로 알려줍니다.
완료되는데 입니다.
출금 주소 등록이 되었으면 출금 절차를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면, 게요.
받는 사람 주소칸에 OKX 입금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눌러주세요.
아니요, 러, 네, 게요.
출금 신청 눌러 이 채널 인증해 주셔야 하는데 전 카카오톡으로 해볼게요. 카톡 메시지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확인해 주신 다음 서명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 음, 다, 오,
출금 신청 완료하셨다면 오 분 내로 OKX 입금이 확인되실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옮겨줘야 합니다.
텐데, 상단 합니다.
트레이드에 마우스 올리신 다음 퓨처스로 들어가주세요. 그럼 우측 주문창 중간부에 있는 Available에 영 유에스디티가 우측에 있는 화살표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그래요. 여기 보이실 텐데,
펀딩 계좌에서 트레이딩 계좌로 맞춰주시고 수량 설정해주시고 트랜스퍼 눌러주겠습니다.
주시고, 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더, 입니다.
따라서 만약 백만 원을 일 년 매일 이 퍼센트의 수익을 내신다면 뒤에 십삼억 칠천육백만 원의 수익이 나게 당연히 이 퍼센트보다 높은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를 팔로우하시게 높은 수익을 내실 수가 있을 텐데요.
동안 일 년 됩니다. 이보다 되면 요
수익의 가장 걸림돌이라고 할 수 있는 거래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 영상 초반에 언급드린 링크로 OKX 가입하시길 바라겠고 오늘 영상은 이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